쿠팡 주방템 끝판왕 실리콘인데 요리까지. FONOW의 실리콘 지퍼백 삼 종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고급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최대 이백이십 도까지 견딜 수 있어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답니다. 이 세트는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작은 과일부터 큰 야채까지 모두 보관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그리고 밀폐력이 뛰어나서 액체를 담아도 새지 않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환경을 생각하신다면 재사용 가능한 이 실리콘 지퍼백은 일회용 비닐봉지 대신 훌륭한 대안이 될 거예요. 정리하면 FONOW 실리콘 지퍼백은 내구성, 밀폐력, 그리고 다양한 활용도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리빙 크리에이터의 실리콘 보관용기 푸쉬락 오 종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고무재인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전자레인지, 에어프라이어, 오븐 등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구성품은 총 오 개로 각각 사백 밀리리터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파스텔톤 색상으로 디자인되어서 주방에서 시각적으로도 훌륭하죠. 또한 접이식 형태로 수납이 간편하다는 점도 유용합니다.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열탕 소독이 가능하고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친환경 제품이라는 점도 놓칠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을 가진 리빙 크리에이터 실리콘 보관용기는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필요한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베이킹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 TSJ 실리콘 작업판 베이킹 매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두께가 육 밀리미터로 견고하면서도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해요. 크기는 오십 곱하기 칠십 센티미터로 넉넉해서 반죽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. 특히 눈금 표시가 있어서 과자나 빵 모양 만들 때 크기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. 실리콘 재질 덕분에 테이블에 잘 밀착되어 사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게다가 세척이 간편해서 설거지 스트레스도 줄여줍니다. 컬러는 그린으로 주방 분위기를 밝게 해주고 디자인도 깔끔해요. 가성비 좋은 이 베이킹 매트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